배움이야말로 가장 평등한 희망이어야 한다. 배움이 특권이었던 시절, 김인곤 박사의 말은 모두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1980년 마침내 사람을 위한 학교, 삶을 위한 대학인 광주 경상전문대학을 설립. 학생들은 이곳에서 단순히 지식만 쌓는 것이 아닌 스스로의 내면을 빚어가며 성장했습니다. 1983년 광주 경상전문대학에서 4년제 대학으로 승격하며 지역 청년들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대학의 문턱을 낮췄습니다. 1986년 12월 22일 학교 법인을 설립하여 교육의 혼을 더 크고 뜨겁게 밝혔습니다. 1988년 3월에는 광주 경상대학으로 이름을 바꾸어 더 깊은 학문과 더 넓은 책임으로 지역사회의 미래를 이끄는 진리의 횃불을 밝혔습니다. 1989년 광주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고 20세기를 지나 21세기 눈부신 미래를 향해 또 한 번 도약하였습니다. 도약은 곧 발전이었습니다. 김혁종 총장이 부임하며 광주대는 4년제 일반종합대학으로 전환, 학문적 다양성과 전문성을 갖추며 눈부신 성과로 지역사회의 새로운 내일을 열어갔습니다. 새로운 내일의 중심엔 취업 창업 중심 대학이라는 새 정신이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의 실무 역량을 강화하고 교육의 질을 높여 인재 육성 30년 명문대학의 이름을 드높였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는 국제화 시대에 발맞추기 위해 글로벌 교육을 확대하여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대학의 면모를 갖추었습니다. 2022년 제10대 김동진 총장의 취임과 함께 광주대는 또 하나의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실패가 용인되는 캠퍼스, 그 시작은 기업가 정신이었습니다. 실패를 딛고 일어나 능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찾는 혁신인재 양성, 배움과 혁신, 그리고 사람 중심의 철학을 바탕으로 더 크고 깊은 도약을 준비하였습니다.
인공지능에 기반한 새로운 교육 트렌드로 창조와 융합의 미래 교육을 지향하는 젊은 대학. 광주의 자부심을 넘어 대한민국의 희망으로, 광주대학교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눈부신 백년대계를 이어가기 위해 광주대학교의 위대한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광주대학교.